신입.
아, 네. 이번에 새로 입사한 봉기왕이라고 합니다.
어, 그래. 난 개발팀 정발산 대리고 잘 부탁해.
네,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.
이래봬도 입사 10년 차니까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.
네, 감사합니다. 그럼 저 뭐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?
어, 뭔데?
면접 때 좀 황당한 일이 있어서요.
12번. 뭐야, 12번 없나? 다시 뽑아.
여기 있습니다.
어, 그래, 너 합격.
예?
10년 동안 한결같구만.
대리님도 번호 추첨으로 뽑혔어요?
나 때는 돌림판이었어.
아,
면접 때 있었던 일은 앞으로 이 회사에서 겪을 일에 비하면 시작에 불과해.
앞으로 겪을 일이요?
아, 이거 참 어디서부터 설명해야 하나. 아, 우리 회사에서 개발한 가챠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 알지?
알죠. 게임성도 거지 같은데 현질 유도는 더럽게 심해가지고 커뮤에서 조리돌림 당하고 있잖아요. <laughs> 어떤 모질이 새끼가 그딴 걸 개발했대요.
나다 이 새끼야.
하지만 상업 게임은 상업적으로만 성공하면 갓게임이죠. <laughs>
됐다. 네 말이 맞아. 그 게임 어차피 가챠 빼면 컨텐츠도 별로 없으니까.
별로가 아니라 아예 없던데요. 근데 그 게임은 왜요?
게임 리뷰 중에 가챠 컴퍼니는 직원들 월급도 가챠로 준다는 걸 본 적 있어?
아, 봤죠. <laughs> 보고 개 터졌는데.
그거 팩트다.
네? 진짜 월급을 가챠로 준다고요?
월급만이 아니야. 직급, 직무, 출퇴근 시간 등등 이 회사는 모든 게 가챠 시스템으로 돌아가고 있어.
진짜요?
에이,
저 신입이라고 놀리시는 거죠?
핸드폰에 가챠 오브 레전드 깔려있지? 직원용으로 로그인해봐.
어?
넌 첫날이니까 직무부터 정해야 돼. 그러려면 보석을 충전해야 되는데 돈 좀 있어?
아니, 첫날부터 신입한테 다짜고짜 현질을 시킨다고요?
그게 냉혹한 가챠의 세계인 건 몰라 임마? 돈 있어 없어?
아, 네. 오늘 첫 출근이라 엄마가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.
에휴, 일단 내가 선물해 줄 테니까 그건 냅둬.
감사합니다. 캐릭터 디자이너? 저 그림은 유치원 때 이후로 그려본 적 없단 말이에요.
어쩔 수 없어. 이게 이 회사의 룰이야.
기왕 씨, 인체가 왜 그따위야?
예?
어? 얼굴 비율이 그게 맞아?
이게 제가 그림을 처음 그려봐서.
그걸 지금 변명이라고 해? 색감도 너무 원색이잖아. 도대체 미대에서 뭘 배운 거야?
저 국문과 나왔어요.
근데 왜 캐릭터 디자인을 하고 있어? 이런 말하기 미안한데 기왕 씨는 진짜 그림에 재능 없어. 그냥 회사 때려치고 다른 일 알아봐.
니들이 시킨 거잖아, 이 씨벌것들아.
자, 이제 곧 점심시간이니까 점심 가차나 돌리자고.
아, 점심 가챠는 1회 무료구나.
한정식 풀코스? 나쁘진 않네.
와, 돈가스다.
저는 초밥이에요. <laughs>
이건 점심 뭐 먹을지 고민 안 해도 되고 좋은 것 같은데 난 뭐 나오려나? <laughs> 씨.
어, 신입 또 만나네. 밥은 입에 맞아.
대리님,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? 딴 사람들은 맛있는 것만 잘 걸리던데.
걔네는 VIP 회원권을 지른 거야. 그럼 가챠 확률이 좀 오르거든.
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개사료가 뭐예요 진짜.
나름 먹을만 한 것 같은데.
장난치지 마세요. 저 진짜 심각.
그럼 혹시 내 거랑 바꿀래? 민트 초코 치킨인데.
아니요. 아, 이제 곧 이 치약 맛도 그리워지겠네.
왜요? VIP 지르시게요?
그게 아니라 실은 나 몇 주 전까지만 해도 개발팀장이었다. 그런데 어쩌다 사장 되고 싶은 욕심에 가차에 전 재산을 꼬라박았더니 지금 이 꼴이야.
아니, 그럼 더 열심히 사셔야죠. 다음 월급 받아서 가차하면.
나 오늘이 이 회사 마지막 날이야.
으아! 가차로 퇴사가 나오면 퇴사해야 한다고요? 아니, 뭐 그런 법이 다 있어요.
그래도 10년 동안 이 회사에 다니면서 꽤 재밌었어. 가차로 새벽 3시에도 출근해보고 지각했을 땐 난생 처음 삭발해 간봉으로 연봉 8만 원 돼서 1년간 라면만 먹은 적도 있지. 아, 출장 가차에 걸렸을 땐 3년간 아프리카에서 얼마나 고생했는지. 하이에나한테 물린 자국이 여기 어디 있을 텐데.
대리님.
마지막으로 내 퇴직금 가차는 너에게 부탁해도 될까?
그래도 돼요?
난 이미 똥손 확정이라. 넌 초심자의 운이란 것도 있을 거고.
알겠어요. 죄송해요, 대리님. 그래도 이 정도면 치킨 4마리는.
으아!
대리님, 진정하세요.
회사가 왜 이리 소란스러워?
안녕하십니까, 사장님.
저 사람이 사장?
자네는 뭘 야리지? 혹시 나한테 무슨 불만 있나?
아니요, 죄송합니다.
헤, 싱거운 놈.
그게 아니라 사장 자리를 뺏어서 죄송하다고요.
이게 무슨 소리야?
오, 가차라도 돌리게?
그 전에 가차로 사장이 될 수 있긴 해요.
하하하, 이 친구 패기 보게. 물론 가차로도 사장이 될 수 있지.
그럼 확률 공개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안 될 거 없지. 너희가 가차로 사장이 될 확률은 0.0001%다.
아니 뭐야, 너무 낮잖아.
참고로 퇴사가 나올 확률도 0.0001%다. 자네도 셈은 할 줄 알겠지만 이 정도면 웬만한 자본으론 택도 없지. 뭔가 비장의 수라도 있는 건가?
그건
기왕 씨, 내 월급을 받아!
팀장님.
사장님 회사로 장난질하는 거 더는 못 봐주겠다. 혹시 사장 되면 회사 시스템 좀 확 바꿔줘.
내 것도 받아!
내 것도.
모두들 감사합니다. 역시 확률 공개를 하니까 들고 일어나는구나. 여기까진 계획대로다. 이제 운만 좀 따라주면 돼. 보석 좀 주실 분. 아, 좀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엄마가 준 돈을 써야 하나. 어? 대리님!
응?
퇴직금 입금됐죠? 보석 충전해서 보내주세요. 얼른요.
아, 그래.
이 한 방에 모든 걸 건다! 건다! 어? 이게 뭐야? 서버 점검?
서버가 불안정한 관계로 서버 점검 실시했습니다.
그딴 게 어딨어요? 방금 사장 뜨려고 하니까 주작한 거잖아!
아 참, 서버가 불안정한 걸 나보고 어쩌라고.
보상으로 뽑기권 한 개를 지급합니다.
응, 이거나 먹고 떨어져.
아우 진짜! 제발 한 번만 더 기적이!